지금 가장 끌리는 풍경은? 일. 바다, 자유. 속박 없이 살아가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자유롭게 흐르는 삶에서 진정한 행복을 느껴요. 이. 숲길, 평화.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건 내면의 안정과 평온함입니다. 스스로와의 관계를 가장 소중히 여깁니다. 삼. 도시 야경, 성취. 당신은 목표 달성과 인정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누군가의 기준보다 스스로의 성공을 추구하는 열정가입니다. 사. 햇살 들판, 관계. 당신에게 가장 소중한 건 사람과의 따뜻한 교감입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마음 나눔이 삶의 원동력이에요. 당신은 어떤 풍경을 골랐나요? 당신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